큰 애인, 작은 애인. 뛰어나 그러면
<laughs> 네, 알게 된 지 일주일 된 친구랑 강원도랑 1박 2일 여행을 가?
친구가 내 애인 뭐 맞을 수도 있죠.
그럼 나는 뭐 관심 있어서 왔어?
<laughs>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멋진 곳에 와 있네요. 여기 어딘가요?
네, 여기요?
이사 왔나요?
아니요? 스튜디오인데요?
<laughs> 아주 예쁜 스튜디오에서 저희가 촬영을 다 해보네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지옥의
네. 밸런스 게임.
아주 다양한 질문을 작성을 해가지고 통에다가 담아왔는데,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하나씩 뽑아가지고 읽는 사람이 답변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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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구독 구독.
누가 먼저 뽑을까?
내가.
또 먼저 뽑아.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보지 말고 쏙 뽑아.
응?
뽑아.
시작. 내가 친구들을 만날 때 30분에 한 번씩 전화하는 애인. 내가 집 갈 때까지 톡 한 통 안 보내는 애인. 저는 내가 집 갈 때까지 톡 한 통 안 보내는 애인이에요.
내가 그러게 무관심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 30분마다 전화하면 힘들잖아요. 아, 저 바빠 죽겠는데 전화를 하면 안 되지 이러는데 또 하는 거잖아. 30분 동안 전화하는 애인이니까. 그건 안 돼요.
나간 논 이후로 한 통도 9시간이고 10시간 연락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것도 아니지만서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이거죠.
다음 저예요.
또 내가 할래요.
나랑 싸운 후 SNS에 싸운 티 내는 애인. 나랑 싸우는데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러 다니는 <laughs> 스토리 올리는 애인. 나랑 원이랑 싸웠어. 근데 막 우울하고 막 싸운 티를 막 올리는 SNS. 막 나랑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주구장창 놀러 나가는 스토리 올렸어.
이건 저죠. 아, 빨리 고르세요.
후자가 낫겠네요. 왜냐면은 전자로 하면은 이제 친구들이 무슨 일이야 하고 내 욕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놀러 나가면은 그냥 노는 건데.
형은 욕먹기가 싫은 거군요.
<laughs> 먹는 거 싫습니다.
네. 친구들과 모임에서 애인이 김치국물 묻은 추리닝 바지, 늘어난 티셔츠, 슬리퍼 신고 오는 애인과 멋쟁이 중절모, 턱시도 말굽 구두 신고 온 애인. 저는 전자예요, 그냥. 어설프게 꾸민 것보다는 안 꾸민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근데 딱 상상을 받아 웃기겠지.
아니요, 끔찍한데요?
<laughs> 내 늘어난 티셔츠랑 기억이 회색 추리닝 바지에 김치국물 이렇게 톡톡톡 묻었어. 형들이 뭐라 그럴까?
형들이 저 왜 저래?
알람 설정.
그리고 나서 아는 척 안 할 거지.
아니요, 해요. 근데 후자는 예의는 있는 사람이네요.
그러게요. 어쨌든 뭐라도 애인 친구한테 잘 보이고 싶은 거고.
꾸미고 온 거니까. 보려고.
제 차례입니다. 애인 몸에 전애인과 한 작은 커플 타투 대 자기가 좋아하는 손바닥만한 남자 연예인 타투.
<laughs>
하석진 얼굴 더 크게 있는 거랑 조그마한 여기 Love you라고 써있는 거 상상하고 있어.
그만 좀 상상하세요.
아무리 그래도 자꾸 그 레터링을 보면 자꾸 내가 생각날 것 같아서 원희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 <laughs> 타투가 손바닥만에 있는 거를.
아파도 말 안 하는 애인, 엄살 엄청 심한 애인. 난 엄살 엄청 심한 애인이에요. 아파도 말하는 게 더 심각해요. 난 아파도 말하는 건 싫어요.
근데 이건 내가 안 챙겨놨네?
내 핸드폰 충전기 어딨어요?
왜 자꾸 돌아다녀. 집중력이 왜 이렇게 흐트러졌어.
이런 게 재미죠.
좋아요.
아직까지 지옥의 밸런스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요?
하루 종일 짜증내는 애인데 하루 종일 우는 애인.
나 하루 종일 짜증나는 야! 이러면서 되잖아 내가.
그건 짜증이 아니지.
그래?
거의 하루 종일 짜증내는 애인은 거의 나 아니야?
응.
나까지 우울해질 것 같아요.
나까지 우울해질 것 같아. 야! 보지 마세요. 내 절친과 바람나는 애인, 일반 여자랑 바람나는 애인.
<laughs>
뭐가 나을까요? 그럼 여자랑 나는 게 낫죠. 왜냐면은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왜냐면 내 절친? 내 절친이랑 하는 건 싫을 것 같아. 네?
내 여자랑 바람나면. 그럼 원이랑 만났던 그 존재 자체가 약간 부정되는 기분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거 상관없죠. 네, 아는 사람 두 명을 잃는 거잖아요.
애인이 연애 경험 1년에 10번 있는 사람 대 10년 동안 사귄 애인 1명.
응.
후자요. 1년에 10번 만난 사람은 못 만날 것 같아. 내가 진중하지 못한 사람일 것 같아서.
나도. 맞아. 맞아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건 제 질문인데 왜 그쪽이 대답하세요? 어이없네요. <laughs>
최범이세요? 큰 애인, 작은 애인. 이게 뭐예요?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이요?
뭐가 크겠어요?
아. <coughs> 둘 중에 하나 그러면 큰 것도 싫고 작은 것도 싫고 어떻게 돼요?
<laughs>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laughs> 작으면 요만한 모양이랑 크면 이만한 크기.
뭐든지 적당히 해야 되죠. 그럼 작은 거야. 숨기잖아요, 큰 거는.
이만한 것보다 요만한 게 나아?
응.
그럼 나보다 이만한 게 낫다는 거예요?
알람 설정.
아우, 시끄러워요. 그러면 이거 넣으지 마요. 이거 너무 큰 애인이 나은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정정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네.
<laughs> 갑자기 차를 끝나는데 정정을 해?
응.
왜? 너무 작으면 싫어? 5살이 된 내 애인데 내 애인이 5명. 내 애인 5명이면 집안 그냥 개판 나겠네요. 집에 맨날 택배 <laughs> 엄청 오고. 5살이 된 내 애인. 5살 원이 얼마나 또 징징대고 울어댈까, 그치?
응.
짜증내고 고집세고.
응.
5명의 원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한 명은 빨래하는 애인, 한 명은 설거지하는 애인.
그런 건 말고.
네? 야!
<laughs>
그러면 형은 그거 복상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너무 좋아가지고 복상사 하잖아요. 애인이 나랑 헤어지고 내 전애인 만나기, 내 절친 만나기.
둘 다 정말 최악이네요.
상상을 해보는 중. 차라리 현재 내 친구를 잃기보다는 둘 다 어차피 둘 다 없어질 사람이니까 둘 다 없어지는 게 나아요.
<laughs>
왜냐면 전자는 어차피 안 만나래잖아요.
근데 왜 목소리가 이렇게 버럭.
아니요, 네.
<laughs>
근데 형도 나랑 헤어졌잖아요? 형도 이제 만날 사이 아니니까 둘 다 그냥 가버리는 게 낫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
<laughs> 이미 있던 이 친구는 평생 만날 친구인데 얘까지 잃긴 싫어요.
상상하니까 막 화가 나?
안 했는데. 야! 빨리 좀 하세요.
지금까지 내가 본 야동 전 세계에 공개하고 5억 받기 대 그냥 살기. 지금까지 내가 본 야동 전 세계에 공개하고 5억 받기.
맞아, 그게 낫죠.
근데 이상한 걸 보는 것도 아니고.
하루에 5번 하자는 애인, 1년에 한 번 하자는 애인, 1년에 한 번 하자는 애인이 좋아요.
어?
왜요?
왜요?
하루에 5번 하면 힘들잖아요.
<laughs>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360.
말이라도. 뭐야, 그래서 결국
저요? 1년에 한 번 하자는 애인이요.
구독 구독.
5번을 안 해도 되면은 하루에 5번 하자는 애인이 좋아요.
한 5번 한 게 무서운 거야?
응.
10억의 빚이 있지만 나만 보는 애인. 10억 자산가지만 항상 낯선 남자랑 연락하는 애인. 근데 빚이 10억 있는 건 좀 <laughs> 그래, 차라리 빚이 있는 게 나아.
좀 심하긴 하지.
돈 많아가지고 괜히 이상한 그런 것보다.
우리 집에 내 절친 팬티, 어? 절친 친구 집에 내 애인 팬티. 우리 집에 내 절친 팬티가 낫죠. 왜냐면 절친이 나랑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갈아입고 갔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 집에 쿄미 팬티가 있어.
어, 효미가 뭐 놀러 와서 그냥
쿄미가 우리 집에 와서 팬티를 왜 벗고 가?
아니 샤워하다가 벗고 갈 수도 있지.
<laughs> 그래요?
응, 그게 낫지 않아요?
그게 낫겠죠? 전 애인이랑 술 먹으러 간다는 애인데 알게 된 지 일주일 된 친구랑 강원도 여행 가는 애인. 전자가 낫네요. 차라리 그냥 뭐 할 얘기가 있겠지. 근데 알게 된 지 일주일 된 친구랑 강원도랑 1박 2일 여행을 가?
그건 이상하죠.
그거 이상하네. 차라리 전자를 하겠습니다.
응.
둘 다 빠개치긴 하는 문제네요. 상체는 이렇게 세워줘요.
<clears throat> 이게 내 자세인데요? 이게 내 매력이에요. 내 애인 팬티 속 내 친구 손, 내 친구 팬티 속 내 애인 손. 아, 내 애인 내 친구가 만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뭐라고요?
아니, 내 애인을 친구가 만지는 건 더 상관없어. 왜냐면 내 친구를 내 애인이 만지는 건 싫어. 친구가 내 애인 뭐 만질 수도 있죠.
<laughs> 그걸 왜 만질 수가 있어?
티가 안 되는데 뭐 만져보세요 하면 만질 수 있지. 어차피 형한테 관심도 없는 사람인데.
<laughs> 그럼 나는 뭐 관심 있어서 만져?
<laughs> 그게 나은 것 같아.
어? 저는 뭐 관심 있어서 만져요?
그게 나은 것 같아.
어이없네요. <laughs> 친구는 아무 사심 없이 만지는 거고 나는 뭐 사심 있어서 만져? 어이없네.
알람 설정.
헤어지고 10억 받기. 지금처럼 살고 10억 빚지기.
<laughs>
형이랑 헤어졌어. 근데 10억을 받아. 뭐 지금처럼 살고 10억 빚진 게 낫죠. 빚지고 형이랑 살 거예요. 왜냐면은 10억을 형한테 갚으면 되잖아요. 그쵸? 형이 10억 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래가지고 10억 계속
수영장 청소나 해? 수영장 청소하는 거 못 봤어.
열심히 해야지 그러면.
화장실 물속 청소했다니까?
아?
<laughs> 수영장 청소할게 열심히.
그게 나을 것 같아. 맞아요. 10억 빚진 게 낫죠.
애인 헌팅 술집 보내기 대 마동석한테 싸대기 풀스윙을 한 대 맞기.
<laughs>
<laughs> 헌팅술집 보내지 뭐. 뭐 가서 뭐 딴짓 하겠어요?
왜냐면 형이 맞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맞아보는 거죠.
마동석한테 풀스윙 싸대기는 좀 무섭습니다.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랑 전화하는 중에 친구 전화 받는다고 내 전화 끊는 애인. 나랑 데이트하면서 계속 지 친구랑 카톡하는 애인. 나는 그냥 전자가 난 것 같아요. 왜냐면 전화 중에 가끔 그럴 때 있으니까.
굉장히 현실적으로 문제를 풀어가시네. 친구 집 가서 연락 두절되는 애인데 친구랑 술만 먹는데 놓고서 갑자기 클럽 간다는 애인.
응.
후자요. 술만 먹을게 했는데 갑자기 클럽 가. 좀 짜증나긴 하지만 친구 집 갔는데 갑자기 연락 두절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아싸 애인, 인싸 애인. 저는 아싸 애인?
그러면 내가 원희 친구들 만나는 것만 이해 못해.
그러면 인싸 애인이 난 것 같아요.
<laughs> 인생은 맨날 나가놀아.
그럼 저도 맨날 나가놓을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구독 구독.
네, 뽑아볼래요. 재밌잖아요. 내가 먼저 죽고 남은 평생 애인 혼자 슬퍼하기. 애인 먼저 죽고 나 혼자 남은 여행 혼자 슬퍼하기. 저는 제가 먼저 죽을래요.
나 혼자서 원희 그리워하고 어떻게 남은 여생 살라고.
응.
잔인한 거 아닙니까?
저는 제가 먼저 죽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너야 편하지.
그러니까요.
제 생각은 안 해줘요?
생각할 수가 없죠. 전 이미 갔잖아요. 응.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기분일 것 같아? 내가 먼저 죽었어. 맨날 울 거야?
제가 어떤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여행 다닐까 봐요. 이렇게 쇼핑 이렇게 들고 다니고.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귀신이 졸졸 쫓아다녀야겠죠? 이렇게 다양한 질문을 받아봤는데 어땠어요? 제일 곤란했던 질문이 뭐야? 근데 하나도 당황...
전애인 친구 만나기 뭐 이런 거요.
아, 그런 거? <laughs> 그거 할 때 원희가 진짜로 짜증냈지.
네.
언성이 높아졌지.
네.
좋아요.
여러분 오늘도 저의 재미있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스튜디오에 빌려가지고 촬영을 하는 것도 재밌네요.
네. 네. 간간히 스튜디오로 이동하면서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여러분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최고!